전화도, 문자도, 카카오톡도 없는 세상 상상이나 해보셨을까요? 우리가 하루 종일 사용하는 대부분의 서비스는 통신망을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아, 그런데 최근 이 통신망이 해킹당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매니저님, 과거에도 해킹 사례가 있었지만 이렇게 좀 광범위하고 심각한 피해가 발생한 건 처음이죠?
네, 맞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SK텔레콤, 아, 편하게 저희가 에스케이티로 그냥 부르겠습니다.
네.
에스케이티에서 발생한 대규모 해킹 공격으로 이천오백만 명의 유심 정보가 해킹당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음. 네.
이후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가 커지면서 에스케이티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음.
지난 이십팔일에는 전 거래일 기준 육 점 칠 퍼센트, 이십구일에는 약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주가 흐름만 보면 이 사건의 충격이 고스란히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투자자들이 불안해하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근데 주가 하락에는 불안 심리만 영향을 미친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해킹으로 인한 브랜드 신뢰도 하락, 이 차 피해에 대한 우려, 일부 증권사나 보험사들이 에스케이티 인증을 중단하면서 부정적 후폭풍이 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투자자들이 대거 매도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럼 주가에 영향을 준 요인이 굉장히 좀 다양해 보이는데요. 이번 사건이 다른 통신사한테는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네, 에스케이티와 경쟁하고 있는 케이티와 엘지 유플러스 주가 상승했습니다.
음.
해당 회사들은 이십팔일 기준 에스케이티 사태로 인해 반사 이익 기대감에 각각 이 퍼센트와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음, 네.
또 케이티와 엘지 유플러스는 선제적 조치에 나섰는데요. 자사 가입자들 대상으로 유심 보호 서비스 가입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유심 보호 서비스라는 게 뭘까요? 이게 가입만 하면 안전한 건가요?
네, 유심 보호 서비스는 타인이 내 유심 정보를 복제하거나 탈취해 다른 기기에서 내 명의로 통신 서비스에 접속하는 걸 막아주는 보안 기능입니다.
아, 네.
예를 들면 무단기기 변경이나 로밍 사용을 막아주는 소프트웨어 기반 방어 장치입니다.
음.
에스케이티도 이 서비스에 가입하면 유심 복제 피해를 막을 수 있고 가입 후에도 피해가 발생하면 백 퍼센트 보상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어, 백 퍼센트 보상이면, 어, 가입하면 안전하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어, 꼭 그렇지는 않은데요. 전문가들 의견은 조금씩 다릅니다. 이 서비스가 유심 도용 시도는 잘 막고 있지만 이미 유출된 유심 정보와 같은 정보는 막을 수가 없거든요.
음.
아, 이미 털린 정보가 있다면 그걸 토대로 유심을 복제해 재공격하는 시도를 완전히 막기는 어렵다는 건데요.
네. 음.
그리고 이건 소프트웨어 방식이라 새로운 우회 경로나 취약점이 발견되면 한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유심 자체를 교체하라고 조언합니다.
네. 그래서 에스케이티가 유심 무상 교체를 시작을 한 거네요. 근데 첫날에만 무려 삼만 명이 넘는 고객들이 다른 통신사로 이동을 했다는 이야기도 들리던데요.
맞습니다. 에스케이티는 이십팔일 오전 열 시부터 유심 무상 교체를 시작했는데요.
음.
현재는 백만 개 재고를 확보했고 다음 달 말까지는 오백만 개까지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음. 네.
그런데 알뜰폰을 포함한 가입자 이천오백만 명이 다 바꾼다고 가정을 하면 단순 계산만 해도 수개월 이상 걸릴 수 있는데요.
음. 그렇죠.
실제로 지금도 대리점마다 재고 부족으로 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번 사태로 이제 당장 유심을 바꿔야 하는데 유심이 없다면 가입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에스케이티 고객들은 불안한 마음에 당장 유심을 바꾸려고 오픈런까지 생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실제로 앞에 계신 피디님은 유심, 유심이 아닌 이심을 변경하는 데만 한 시간 반이 걸렸다고 합니다.
음. 이심으로 바꾸는데 한 시간 반이요.
네, 네. 이러한 문제를 인지를 했는지 에스케이티는 더 차트 촬영 당일인 오늘이죠. 삼십 일 오전 기준 오월 중순부터 기존 유심을 물리적으로 교체하지 않고도 소프트웨어로 정보를 변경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음. 음. 그럼 이번 일로 에스케이티의 올해 이 분기 영업 실적에도 빨간불이 켜지지 않을까요?
네, 한국투자증권연구원에 따르면 가입자 이천오백만 회선 중 교체율 삼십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유심 교체 비용은 삼백오십억 원, 정보 보호 투자 지출, 가입자 이탈 방지 마케팅 비용 등을 고쳐, 고려했을 때 영업이익이 팔백억 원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음. 아, 네.
네. 신한투자증권은 유심 교체값과 과징금을 포함하면 재무 부담이 천억에서 이천억 원 수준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음, 이번 일로 통신시장 전체 판도가 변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업계에서는 통신사 점유율의 변화가 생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에 공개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무선통신서비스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기준 에스케이티 점유율이 약 사십일 퍼센트, 케이티는 이십사 퍼센트, 엘지 유플러스는 십구 퍼센트였는데요.
음.
업계에서는 수십 년간 이어졌던 통신사 점유율 판도가 확 바뀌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독보적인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에스케이티인데 판도가 어떻게 바뀔지 참 궁금한데요. 이 인베스팅닷컴 프로모델에서는 에스케이티를 어떻게 진단하고 있을까요?
네, 인베스팅 프로의 프리미엄 분석 도구인 프로 플러스를 구독해 분석을 해보니 에스케이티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음,
적정 주가로 팔만 삼천 원 선을 제시했고요.
네.
그 이유로는 기업 여윳돈을 뜻하는 잉여 현금 흐름이 좋다고 평가했습니다.
네, 이번 일로 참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공격은 방어라는 말처럼 여러분들께서는 유심 교체나 또 유심 보호 서비스를 통해서 이 차 피해만큼은 잘 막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최근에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당연히 호실적이었겠죠?
네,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요.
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오십칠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음. 어, 이 매출 배경에는 당연히 이제 디램과 에이치비엠 덕분일까요?
그렇습니다. 일 분기, 일 분기는 보통 반도체 업계 비수기로 불리는데요.
음.
그럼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역대 두 번째로 높은 분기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네.
특히 에이치비엠과 디디알 파이브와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의 판매 확대가 주요했는데요.
음.
에이아이 서버, 에이아이 피씨 수요가 급증하면서 실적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어, 이 정도면 삼성전자 뛰어넘은 거 아닌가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아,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올해 일 분기 디램 시장 점유율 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음.
같은 기간 삼성전자는 삼십사 퍼센트에 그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상 처음으로 삼성전자를 앞질렀습니다.
네. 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 제품을 삼성전자보다 더 빠르게 공급하고 엔비디아의 선택을 받았던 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음, 그러면 인베스팅 프로에서는 SK하이닉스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네, 인베스팅 프로는 SK하이닉스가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라고 진단을 했는데요.
음, 네.
다음 분기 수익 증가 기대와 우수한 재무 건전성이 그 이유입니다. 이에 인베스팅 프로는 SK하이닉스의 적정 주가로 이십칠만 원 선을 제시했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인베스팅 프로를 확인해보세요.
음. 네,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순항 중인 SK하이닉스지만 업계에서는 갈등이 또 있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SK하이닉스는 에이아이 반도체용 에이치비엠 생산의 핵심 장비인 티씨 본더를 둘러싸고 한미 반도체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에이치비엠 수요가 늘자 SK하이닉스는 장비 공급망 다변화를 추진했고 기존의 전량을 사용하던 한미반도체 외에 한화세미텍, 싱가포르 에이에스엠, 피티 등과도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음. 어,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불만이 클 수밖에 없겠어요.
네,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팔 년간 동결했던 티씨 본더 가격을 이십오에서 이십팔 퍼센트 인상 통보했고 SK하이닉스 생산 라인에 파견된 씨에스 인력도 전면 철수하는 초강수 대응에 나섰습니다.
음. 네.
또 한미반도체는 SK하이닉스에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장비를 공급해왔지만 SK하이닉스가 한화세미텍에 더 비싼 가격으로 장비를 발주한 점도 갈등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음. 음. 그럼 SK하이닉스는 어떤 방식으로 대응을 했을까요?
SK하이닉스는 한미 반도체 장비 전체에 대해 다변화 검토에 들어갔는데요.
음.
내부적으로는 한미 반도체와의 결별 가능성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업계는 이 사태가 아, 국내 반도체 장비 생태계와 글로벌 에이치비엠 공급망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에이치비엠 제작에 티씨 본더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럼 에이치비엠 포에도 티씨 본더가 필요한가요?
지금까지 에이치비엠 쓰리 이까지는 티씨 본더 방식, 즉 열과 압착으로 칩을 적층하는 공정이 필수였습니다.
음. 음.
SK하이닉스는 여러 장의 반도체 칩을 한 번에 적층한 뒤 칩 사이 공간에 액체형 underfill을 주입해 굳히는 방식을 사용해왔는데요.
음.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하이브리드 본딩 방식이 핵심 공정으로 대체되면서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이 주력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하이브리드 본딩의 장점이 뭔가요?
더 얇고 정밀한 적층이 가능하고 데이터 전송 효율과 발열 특성도 뛰어납니다.
음.
그래서 하이브리드 본더가 티씨 본더를 대체하는 차세대 핵심 장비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SK하이닉스가 한화세미텍 등과 손을 잡고 기술 개발에 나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어, 한미 반도체가 약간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것 같은데 이대로 끝인 걸까요?
최근 한미반도체는 세계 삼 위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미국 마이크론과 이백이십육억 원 규모의 에이치비엠용 dual 티씨 bonder 타이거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음. 어, 네.
SK하이닉스와는 멀어질 수 있지만 마이크론 등 글로벌 고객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마이크론은 한미반도체와 일본 신카와에서 에이치비엠 장비를 대량 구매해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방송 때 마이크론이 에이치비엠 점유율 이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겠다, 뭐 이런 목표를 내걸었다고 언급한 적이 있는데 현실화되는 건가요?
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마이크론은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을 기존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공격적인 투자와 라인 증설에 나섰는데요.
네. 음.
게다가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는 마이크론이 채택한 방식에 최적화되어 있어 핵심 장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을 만들면서 이 한미 반도체 장비는 쓰지 않나요?
삼성전자는 과거 한미반도체와 특허 문제 등으로 관계가 껄끄러웠는데요.
아.
실제로 지난 십 년간 에이치비엠 장비 거래가 없었고 자체 계열사인 세메스의 티씨비 장비를 사용해왔습니다.
오. 네.
하지만 하이브리드 본딩이 에이치비엠 포의 핵심 공정으로 부상하면서 협력 가능성이 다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음.
업계에서는 이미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 간 니즈가 맞아떨어지면서 에이치비엠 포 등 차세대 시장에서 교류 확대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네, 삼성이 에이치비엠을 제대로 납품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 세계 최고 인증을 받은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를 얻게 된다면 참 든든한 아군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정말 복잡한 반도체 업계입니다. 이 반도체 업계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한미반도체는 여전히 세계 일 위 에이치비엠 장비 경쟁력을 갖고 있고 글로벌 고객 확대와 신제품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음.
아, 다만 SK하이닉스와의 갈등, 경쟁 심화 등 단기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오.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경쟁에서 SK하이닉스를 쫓고 마이크론과도 싸워야 하는데요.
음.
만약 한미반도체와 협력에 나선다면 에이치비엠 쓰리 품질 개선과 에이치비엠 포 시장 주도권 확보, 공급망, 공급망 안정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반면 마이크론도 한미반도체와의 어, 협력을 통해 생산 능력과 점유율 확대에 나서고 있어 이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모두에게 위협이 될 수 있고요.
네.
SK하이닉스는 한미반도체와의 결별로 당분간 어려움을 겪겠지만 기술 투자와 공급망 다변화를 통해 리더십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경쟁이 치열해지는 만큼 기술력 확보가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황성아 사이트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새로운 키워드와 인사이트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꼭꼭 찾아와 주세요. 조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